화면에 표시되는 주문을 외우면 여러분의 음성 주문이 최첨단 기술로 분석되어 아름다운 마법으로 시전됩니다. 이어폰을 착용하고 시청하면 더 재밌습니다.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 내가 이 화면을 보는데 끄겠어? 안 끄겠어? 내가 이 화면을 보는데 여러분 끄겠어요? 안 끄겠어요? 진짜로 개열받지 어? 않아요? 아니 나 진짜 이 화면 보고 꺼버렸다니까 빡쳐가지고 짜증난다. 이 빛나는 이 머리에 광버터 이 약간 열받는다. 이것도 열받고, 이것도 열받고, 그냥 이것도 열받는다. 이 손모양도 짜증나고. 은근슬쩍 가슴째어 아, 아! 아나안 봤는데 짜증나! 마법소녀로 변신! 마법 대결! 아, 제목은. 아, 저, 저, 저한테는 솔직히 이게 공포게임이긴 해요. 아, 빨리 하고 다시는 안 하겠다는 마음으로 하는 겁니다. 마법소녀, 카와이 러블리, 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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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하... 아! 녹화하지마! 안돼! 아아 뭐지 이거? 잠깐만요 마법소녀가 되기 전에 선서를 낭독하겠습니다 선서는 게임 밸런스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웃음> 주... 주요한 <laughs> 환경에서 하트를 들고 선, 표시되는 선서문을 국어책 읽듯이 감정없이 또박또박 읽어주세요 국어책 읽듯이 감정없이 또박또박 나는, 나는 마법소녀로서... 마법소녀로서. <laughs> 나는마법소었어서 나는 정의를, 마법소녀로서 정의를 수호하고 국가와, 국가와 국민을 위해 복... <laughs> 아! 짜나나아짜증나나 아니 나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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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나나나나나나나아나나나나나나나나 <laughs> 뒤로 가라고? 이건 아니야? 읽었는데 뚫고 해야 돼? 잠시만 이거 우선 한번더 해볼까? <laughs> 나는, 나는 마법소녀로 정의를 좋아하고아 이런 거지 같은 게 나는, 나는 마법소녀로서 아, 아 너무 힘든데? 뭐야 이거 불안한데? 도망갈까? 1금이라도 도망갈까? <laughs> 인간의 악의를 정하여 범죄 예방과 세계 평화에 기여하는 뭐? 2 0 2 4년 서울 10년간 지속된 출산율 저하로 바보 소녀 부족 현상이 크게 에 달한다. 도망가고 싶다. 이러다가 죽었니? 도망가... 치즈 참기 감사한 나와. 아, 마녀 무님 동작. 아, 아, 읽고 싶지 않아. 아, 읽고 싶지 않아요. 마력을 감지하는 에이전트를 파견한다는데, 어, 그리고 한 에이전트는 엄청난 잠재력의 소유자를 발견하게 되는데, 영화! 수상한 고양이와 보험회사 부장! 고요한 전설의 시작 내가, 내가 오른쪽이야? 내가 오른.. 아까 그 대머리가 내 오른쪽이야? 어이 거기 아어 아, 아.. 안 누르면 안 되나? 아안 누르.. 아 내가 보고 싶지 않았네 왜 발굴해함? 왜 얼굴이 발굴해함? 앗! 말하는 고양이? 뭐지? 아 미친! 이제좀 마법 마마, 마력의 냄새 혹시 너 마법소녀가 되지 않을래? 시, 싫은데 What? 그 고양이가 인간으로? 그것보다 마법소녀라니 난 남자라고 그런 사소한 것은 신경쓰지마 내 이름은 냥 너에게서 마법소녀의 재능이 느껴져 그래 한때 꿈꿨었지 그치만 마법소녀의 꿈은 버린지 오랜걸 마법소녀가 되면 국가 유공자의 지나는 혜택을 받을 수 있어 난방비 면제, 공영주차장 할인, 털게이트 할인까지 뭔 소리야 또 아무 때나 오는 기회가 아니라니까 변신만 한번 해봐 재능이 있는지 스스로 확인해보라고 꿀꺽 한번 해볼까? 어떻게 하면 되는데 카운트다운이 끝나면 마법봉이 작동해 주문은 대화상자에 표시될 거야 가볍게 읽기만 해 주문을 정확하게 외우면 마력이 보이게 돼 무지개 빛 마력이 절반이 넘어야 마법이 발동될 수 있어. 좋아, 난 준비됐어. 아씨, 아씨, 아 안돼. 사한다 예뻐질래, 끈끈한 내 모습, 마법사의 열심. 잘한다. 이거 하다가 지면 되지? 다시 싸워야 함. 아, 진짜임? 승리... 아... 아... 에이, 아... 이거... 이거 어떻게 하면 승리를 빨리해요? 제발... 아... 니왜 이렇게 분홍색이지? 열 받게... 아... 왜 이러지? 머리 그래서 이제 뭘 하면 되는 거야. 일단 작성을 했으니... 개박어 소년이 께 인사드리러 가자... 뭐~ 지 무슨 일이 생기신 건지 활동이 뜸하시거든! 진심을 담아서 주문을몇번 돼? 오케이, 오케이. 응. 1화. 물, 설탕, 하냐. 신인 마법소녀의 우당탕탕 첫 전투. 하... 살려줘, 여러분. 진짜 살려주세요. 약 드세요. 난방비는 할머니 계좌로 납부할게요. 일 음, 고마워. 강한 아기가 느껴져. 배 마법소녀님이 위험해. 저기야. 아기의 그놈. 그 사람이 아기의 그놈 이 사람에서 싸우는 거야? 어 엄청난 미인 장신차려 부장 윽 너무 강한 아기가 얼른 정화해야 해 뭔가 잘못된 거 아니야? 저런 미인이 나쁜 마음을 먹었을 리가 없어 확실해 저게 봐 사람이 들고 있는 저거 대마소녀님의 연금 통장이야 연금 통장이라고 이봐 그걸로 뭘 하려고 했던 거지? 결과 니야 난방비를 내려다온 것뿐. <laughs> 마법소녀에게 난방비 면제 혜택 이 있다고 아무래도 말로 해서는 안 되겠군. 아 그러네 마법소녀는 난방비 면제 혜택이 됐지. 부, 부장 마법으로 아기를 청하는 거야 마법소녀로 변신하자. 나를 봐라 나는 지금 변신. 아 이거 말해야 돼. 아. 나를 봐라 나는 지금 변신 중. 아 정말 그만하게 해주세요. 이제 정화의 질문을 외워. 방법은 기억하지? 마음을 담아서 주문을 외우는 거야 망했다 자, 하? 엉켜 엉켜 스 크림 이트아왜 저거밖에 안 적었지? 왜 저거밖에 안 적었지? 나 진심을 담아서 제발 아 안돼 안돼 치, 마법 소녀인가? 마법 소녀는 국가 비밀인데 어떻게 알고 있는 거지? 가끔 할머니 혼잣말을 듣다보니 알데대더군 물론 마법소녀 약점도 아저씨가 마법소녀를 어? 웃기는걸 어, 마법소녀를 다 얼어치웠나? 어 뭐야 와 이분도 이..이 사람 이 사람도 해? 오 잘하는데? 저렇게 해야되는건가? 저렇게 해야되는거야? 엄청 많이 오니 으 너무 아파 이 힘을 뭐지? 조심해 정신중에 악의에 담긴 말을 취약한 상태가 돼 우측 상당의 게이지가 또 정신력이야. 정신력이 모두 소모되면 패배하니 주의해. 반대로 상대방이 정신력이 모두 소모되면 또이 승리야. 이제 뭘 해야 될지 알겠지? g 고! 착한 마음으로 물들어 천지지 뛰기 착한 마음으로. 어나 많이 죽었어. 나좀 잘한 듯. 이게 마법? 아 미치겠네. 웃음이 <웃음> 제발 풀림 <하는 홀림, 웃음> 제발 없어져 주세요. 진짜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잘해? <laughs> 쟤는 왜 대사가 멀쩡하고 내네 대사는 왜졌따이야 왜 나도 저런 대화로 하면 안 돼? 나도 저렇게 평범하게 하면 안 돼? 제발요. 아니 왜 쟤는 저렇게 뭐라고? 멀하고... 아니 치명타. 이런 버닝 양양을 찾아들 이만히 미션. 아! 아, 아 미친 거 찾아줘. 아니야? 아니 왜! 왜 내꺼에는 앙이 있고 왜 제한테는 왜 앙이 없지? 다락한마음의 헤어리어 성당의 돌풍으로 청화되어라! 아 이거 만든 사람 누구냐 진짜로? 대단해 회장! 청화에 성공했어! 이제 더 이상 아기가 느껴지지 않아! 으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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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가... 내가 지금까지 무슨 짓을 한거지? 난 마법선의 연금을 착복하고 대 마법선의 뇌물소고였지 이제 그만 사실을 고백하고 벌을 받도록 해. 이렇게 뜻인가 최고의 간병인이 되겠다는 나의 꿈을 승리도 이렇게 기분이 더럽죠? <laughs> 아, 왜승리는데 기분이 좀 거지 같지? 기, 기분 탓이겠지? 이상하네. <laughs> 할머니. 어 할머니 왜 이래? 할머니 왜 이래? 이건 설마 폭주? 할머니 왜 이래? <laughs> 설마 대 마법소녀 할머니랑 싸우네? 점네 씨야? <laughs> 지금 내가 드은 이야기가 무엇인지 설명해야 할 거다, 폴. 대 마법소녀님, 안녕하세요. 저는 김부장인데요. 새로 마법소녀가 되... 아, 미치... 미친... <laughs> 아니, 미치... 미친... 아니, 대사 왜 저래? 그냥대 마법소녀님. 폭주하고 있잖아. 한강교 인사할 때가 아니야. 그것보다 저 유리병 혹시 폭주와 관련 있나? 이 달달한 맛은? 이거 아스파탐이잖아아스파탐이왜 여기에 있는 거지? 사실은 그동안 약제 대신 약약 약, 약 대신 드, 드렸어. 뭐라고? 어떻게 그런 짓을? 그게 지금 중요한게 아니야. 변신해야해 부장. 아 망했다. 아 아. 어이구, 보바, 보바. 아 왜? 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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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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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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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봐또 봐. 미라클 메라크 머리 아파. 뭐라 하신 참. 날 맞지 마라. 대바보 소년이 그만두세요. 이미 폴은 정화되었더라고요. 손으로시 한. 과진의 철교. 에이지드 스톰. 개발자님? 저러는데? 나 이겨야 되는데. 어 뭐야? 아이런면 망하네 피카피카? 피카피카 짜잔? 채나라 피카피카, 피카피카, 피카피카! 빛나라! 빛 포마! 짜잔! 아... 대단... 허우크! 최고이구나 그대 마법소녀님 이제 그만 멈춰주세요 할머니... 이제 그만 화를 거두세요 아스파탄 점도 나도 알고 있었어 어느 순간 여기 달게 느껴져 쓴맛을 마시기 쉽게 하기 위한 너의 배려라고 느꼈지 저도 처음부터 약을 뺄 생각은 아니었어요. 처음엔 그저 너무 마시기 힘들어하셔서... 그래, 그랬, 그랬겠지. 허나 저렇게 너무 멀리 왔어. 나도 이제 여기서 멈출 수없던다 그... 부장 대마법 선생님이 많이 지친 것 같아. 이제 마무리하자. 제발요, 진짜 아니야 그 눈빛 안돼요, 진짜 죽지 말아, 어떡해, 아 오, 벨베대 마법소년님이 이겼어. 증거 포기왜 없죠? 증거 포기 준드가 만들어 주시면 안 돼요. 증거 포기 기권하기, 대마법사년님에게 세계를 드리기 없나요? 도망이 걸 떠나네. 빨리 벗어나자. 차랄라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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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피카라, 빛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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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나라 빛내 라 피대, 피대, 포 제발요. 언니, 제발, 차비 에이, 언니, 이해이겠 진짜... 이씨, 이러이걸또 해야 돼 혼란의 마음에 보유한 안식을 이씨, 이씨, 라씨 이씨, 이제이노를보다하 이씨, 마지막 대사 뭐지? 카오스 클린스 랜 모든 것이 엔젤로 빈가기를 따르면 장 닌장! 응, 그러니까. 대 마법 사를 이긴 대부민 아니 내가 도대체 무슨 짓을 할머니 괜찮으세요? 대 마법 소는 이제 정신이 드세요 자네에게 안 좋은 모습을 보였구먼 미연 언니 덕분에 정신이 들었다네 그동안 가까이 있는 아기조차 감지하지 못하나니 이제 마보순이의 삶을 끝낼 때가 왔구먼 승리 아 하... 나 승리했는데 나왜 이렇게 힘들지? 왜 이렇게 이긴 것 같지 않고 왜 이렇게 괴롭고 왜 이렇게 뒷목이 땡기지? 진짜 정상인가? 왜? 불안하게 또왜 그래? 그동안 감사했어요 건강하세요 통장은 돌려드릴게요 잠시요 이제라도 은퇴할 수 있겠구먼 음. 은퇴하고 끝나나? 은퇴하고 이제 끝나는 건가? 마없소녀거이 러블리 즉흥덕흥박킹북킹루루비 뜻인가요? 일어다주거님 치즈참기 음. 감사합니다 아. 이상하다 이, 이상하다 목소리가 이상하다 음. 아유 나랑 비슷한 목소리겠지 a i 겠지 루빈땡자리 a i 겠지 아 저.. 약간 지금 심심해요 빨리 끝내려고 과 몰입한게 이런 조차 만일이 될줄 몰랐다 알쳤다 이제 공겜도 다 했고 마법의 여카이 마법. 마법. 러블리 주큰 쥬쿵 박쿵 박쿵 누루킹 자 끝났습니다 안녕 다시는 만나지 말자 이태블 김부장아